성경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네. 짧으니까 수화로 읽고 다 같이 따라 한 번 더 읽을게요. 삼십일, 삼십일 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목적이 여러 번 나오죠, 그죠? 다 같이 해보죠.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옆에 앉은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있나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경을 주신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경을 주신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 책 기록해 주신 목적이 뭔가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해서 분석해 봤어요. 이십 장 삼십일 절 내용 좀 전에 읽었잖아요. 그죠? 읽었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로 나왔는데, 첫 번째, 예수님을 믿게 돕는 목적이 있어요. 음, 음. 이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의 아들. 보통 사람들은 예수님의 육신만 딱 보면 그냥 평범한 사람, 똑같은, 그죠? 아버지 요셉, 어머니 마리아, 그냥 평범한 남자, 나이 서른셋, 그냥 그냥 평범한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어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셨어요. 때문에 겉모습만 보고 그냥 똑같은 줄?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뒤늦게 깨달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믿고 영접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을 수 있도록 돕는 목적으로 하나님 말씀 성경을 주셨어요. 두 번째는 영원한 생명 얻는 방법을 허락해 주셨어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답이 쉽게 나와요. 그죠?
예수 이름 없으면 구원 얻을 방법이, 예수 이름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어요. 다른 사람 이름에다 넣으면 안 돼. 탈락이에요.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 얻을 수 있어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조한 집사님 잘 보여요? 안 보이면 안 돼. 잘 보고 있어요? 진짜? 음. 나중에 문자 보내지 말고 지금 잘 봐요. 자, 성경의 목적은 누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게 하는 것이다. 이게 누구예요? 조한 집사님. 모른다고? 성경을 기록해 주신 목적은 조한석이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 얻게 하는 목적이에요. 오케이? 아멘? 다른 사람 이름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다 넣어도 돼. 제 이름 써도 돼요. 마찬가지예요. 왜요? 왜요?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요? 아, 선민집사? 그래, 선민집사입니다. 선민. 농담 안 해요. 진짜, 진짜. 진짜. 그러면 여기에 다 포함되게 넣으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 모든 사람의 이름을 여기다가 바꿔서 넣어도 바꿔서 넣어도 다 맞아요. 틀리지 않아. 그럼 여기에 두 글자를 뭘로 쓰면 돼요? 사람? 사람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심판받는 사람 누구예요? 우리는 지금은 죄를 범하면 재판받으러 가죠. 그죠? 고소당해서 재판을 받죠. 누가 재판받아요? 죄인이. 그러니까 우리들의 이름을 여기다 써도 괜찮다 그랬잖아요. 좀 전에 조한석 이름 썼잖아요. 기분 나빠요? 죄인이라고 쓰니까? 똑같은 거예요. 우리 죄인이에요. 다 누구나 죄인이에요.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이선민 집사도 죄인이야. 이거 쓰는 거예요. 죄인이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고요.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 죄인인데. 그러니까 내 이름을 써도 넣을 수 있어요. 여러분 누구라도 저는 여기 아닌데요? 나와. 죄 없어요. 저는 관계없어요. 구원 싫어요. 아무도 없어요. 다 여기에 해당돼요. 다 포함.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세상에는 의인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을 여기다 써도 돼. 참 다행한 것은 심판받지 않고 심판 없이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셨다는 거. 그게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혜진이 알겠어요? 응? 추워? 이불 덮었어? 자, 죄를 범한 사람이 죄 용서받는 방법이 있어요. 세상에서는 죄를 범하면 경찰이 잡아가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감옥에 가. 그러면 시간이 지나. 예를 들어서 삼 년 징역 빵! 땅땅땅. 그러면 옥에, 옥에 갇혀서 삼 년 있어요. 그러면 시간이 다 되고 나면 출소를 해요. 그러면 죄가 사라졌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죄가 사라졌다고 착각해요. 그래서 도둑질하다가 사람을 때리다가 경찰이 와서 딱 잡혀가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전과 있어 없어 이렇게 묻잖아요. 경찰들이 물어요. 그럼 대답을 뭐라 그래요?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주민번호 묻고 해서 검사하면 컴퓨터에 쫙 나오거든요. 있어요. 전과 있어요. 전과 있네. 그러면 이 사람 대답 뭐라는지 알아요? 예전에 다 끝. 다 끝. 죄값을 다 치렀어요. 나 전과 없어요. 다 끝. 치렀어요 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아니에요. 매를 맞아. 태국 같은 나라는 때려요. 알아요? 태형이라는 벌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싱가폴도 그러나요? 싱가폴도 그런 것 같아요. 싱가폴도 그렇고 태국도 그렇고 때리는 벌이 있어요. 그래서 껌, 껌을 뱉으면 잡혀가요. 벌금이 이백 달러 이상의 거기가 좀 우리하고 기준이 좀 많이 달라요. 이제 나라마다 문화가 다르니까. 근데 태형을 맞고 그러면 내 죄값을 치렀어요? 아, 아팠어. 끝. 어때요? 벌금을 내. 끝. 어때요? 막 운전하다가 벌금 내본 적 있어요? 영진집사님? 운전하다 걸려가지고 벌금 내본 적 있어요? 주차 위반? 신호 위반? 신호 위반? 벌금 내봤어요? 그럼 끝. 어때요? 죄 용서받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착각하기 쉬워요. 음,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벌금을 내고 내가 맞고 내가 갇혀 있으면 죄가 사라진다고 착각해요. 그게 완벽하게 사라지지 않아요. 여전히 죄는 남아있어요. 이 사회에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일 뿐이에요. 음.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것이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한 것이다.
이 내용을 믿어야 돼요. 믿기만 하면 돼요. 믿으면 돼요. 믿으면 그거를 다른 말로 표현할 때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표현해요. 이 영접과 이 믿는 것은 같은 뜻이에요. 음, 음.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죽으신 이유가 뭐냐면 내 죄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성경의 목적과 똑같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가 나 때문이었다고, 나. 여러분 집에 가가지고 이제 가족들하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모 목사님 때문이래요. 아니 뭐라고요? 나, 나, 나. 각자 나, 나 때문이라고요. 아 그러니까 모 목사님 때문이라고. 아 맞는데 나 때문이라고. 각자. 오케이? 여러분 이름을 여기다 써도 된다 그랬잖아요. 내가 심판받지 않고 구원 얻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다고요. 여러분 각자 이름을 여기다 써보시라고요. 그게 다 통한다고요. 이거 같은 거라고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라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을 나의 주인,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거랑 똑같아요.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겁니다. 나한테 맡겨주고 시키신 대로 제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그게 결단하는 게 믿음이에요. 됐어요? 삼십삼. 오케이? 이해됐? 쉽죠? 예전에 다 알았던 거지, 그죠? 훈련 받았던 거죠? 다 알죠? 끝? 아, 끝. 마무리. 그래서 써놨어. 몰래 컨닝 페이퍼로 써놨어요. 천팔백오십이 년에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있었어요. 이유는 뭐예요? 노예 해방 문제 때문에 예, 전쟁이 일어났어요. 이제 흑인들을 노예로 쓰냐 마냐, 해방시키냐 마냐 이 생각이 달라가지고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 전쟁에 참전했던 사람 중에 이름이 엘 월리스라는 장군 이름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불신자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평생의 목표를 세웠어요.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내가 군 생활을 마치고 은퇴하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내가 이거를 증명해낼 거야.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전쟁이 끝나고 나서 군을 은퇴하고 가장 먼저 평생의 목적 첫 번째 뭐예요? 중동 수화 있어요? 사전을 찾으니까 중동 나오더라고요. 중동. 네, 중동 지역을 다니면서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성경하고 지명하고만 맞춰가면서 열심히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성경을 알아야, 성경을 읽고 내가 알아야 이 내용이 맞는지 틀린지 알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요한복음을 열 번 정독했어요.
그러다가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맞구나. 깨달았어요. 그리고 나서 신앙의 간증을 다 담아서 책을 썼어요. 천팔백팔십 년 책을 출간했는데 그 책 제목이 여러분 아는 책. 혹시 아시는 분? 이게 나중에 천구백오십이 년에 영화로도 만들어서 발표됐어요. 천구백오십구 년인가? 궁금해 죽겠죠? 벤허 책을 썼어요. 벤허 책. 이게 영화로도 나왔어요. 아마 여러분 기억에는 그 둥그런 원형 경기장에서 말 타고 막 끌고 옆에 창이 막 돌고 반칙하는 거 해서 이기고 막 이런 모습이 기억나실 건데 아마 영화를 많이 여러 번 보셨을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고난받는 그 장면들 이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 로마군이 이렇게 압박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포함된 내용. 어때요? 우리가 벤허, 벤, 벤허, 허의 아들, 벤허. 네, 어렵지 않죠? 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께서 성경을 이렇게 길게 육십육 권이나 얇게 주시면 되는데 이 간단한 내용을 왜 이렇게 길게 쓰셨는가? 네? 고민이 많을지 몰라요. 그런데 성경의 역사, 역사 가운데서 모든 것이 실제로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오전에도 말씀드렸어요. 구약의 모든 내용들이 한 사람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랬죠. 이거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미리 다 설명하고 있어요. 그 긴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준비하신 거예요. 예수님 오심에 대해서. 목적이 뭐라고요? 저와 여러분이 심판받지 않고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요. 네? 조한석 집사님, 조한석 집사님, 조한석 집사님이 예배 시간에 졸, 졸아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다니까요? 그것만 기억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연구해보면 스스로 깨닫게 돼요. 성경 말씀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성경을 읽는 사람도 돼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은혜가 두 배, 세 배 많겠죠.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읽어도 깨닫게 되는데, 우리는 이미 믿고 있는데 우리가 읽으면 어떻겠어요? 그 은혜가 흘러넘치겠죠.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는 그리스도심이 흘러넘치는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경 말씀을 기록해서 주신 목적을 생각해 봅니다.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간단합니다. 쉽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고집했던 월리스 장군도 결국에는 그가 깨닫고 큰 유명한 책을 쓴 내용도 봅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